이제 우럭골에서 지금 낚시하고 있어요. 개판입니다. 두대 피고, 쌍바늘 채비에, 이거 다 쌍바늘 채비예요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정말 비매너죠? 겁나 어이없네. 슬슬 열받네요. 아. 제 앞에서까지 이렇게 두 대로. 제 구독자 중에서 만약에 이런 분들 있으면 구독 취소 눌러주세요. 3단 채비에요, 3단 채비. 와. <laughs> 대단합니다. 어떤 쓰레기 같은 놈이 빙어를 이렇게 많이 버려놨어요. 와... 제 구독자 중에서는 이런 분안 계시겠죠? 이건 비매네요. 진짜 미끼는 쓰레기통에 버리셔야 돼요. 제가 누럭을 잡았는데요. 쏙! 빙어 뭐야 새우 <laughs> 이 안에 또 빙어 있어 이거 봐요 빙어 야 돼지 돼지 아주 그냥 지금 굳이 가두리 옆에 바로 안 붙여도 바람이 이렇게 불기 때문에 바람찌가 있어요 찌에 날개가 달린 거 그러면 바람이 밀어서 이렇게 가두리 밑으로 들어가, 들어가요 자, 제가 테스트만 찌예요 저게 저게 이제 바람을 타고 가두리 옆으로 밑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바람을 보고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막대찌에 이제 날개가 달린 걸 쓰면 좋아요. 자 찌가 점점 가두리 쪽으로 가고 있죠. 오케이 가두리에서 지금 입질 받았어요. 쳐 볼게요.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오케이 좋습니다. 가두리 딱 들어가자마자 이번에 나왔어요. 가두리 붙으면 고기 나오고 안 그러면 압치기 하고 이렇게 두 가지 반복하셔서 하시면 마리수 할수 있어요. 네, 8 마리째입니다. 오케이. 지금은 생미끼를 전혀 안 쓰고 있어요. 꼴뚜기랑 지렁이 조합으로 잡고 있습니다. 이점 참고하셔서 영도 바다 낚시터에서 많이 잡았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혼나기에요 우럭골 저기 있다가. 5번 오번 가두리를 칠려고 왔어요. 이 앞에 가두리를 칠 건데, 방갈로 5번이에요. 5번 앞에 있는 가두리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은 우럭골에서 진상을 진상아줌마를 만나가지고 지금 가두리 밑에 찌는 들어갔어요. 바늘 3개 쓰고 자기 자리라고 빡빡 우기는 진상 만나갖고 오자마자 기분 잡쳤고요. 가두리 밑에 넣어서 지금은 공략하고 있습니다. 훨씬 좋네요. 방갈로 잡으니까. 그냥 잡을 걸 그랬어요. 가두리를 집어 넣으시면 이 라인을 가, 톡톡 가져가는 느낌을 받고 호킹을 하셔야 돼요. 네, 지금 가져가요. 이거 봐요. 호킹. 오케이. 오자마자 한수 오, 나이스입니다. 자, 줄을 가져가는 느낌이 있었죠? 밑에 들어가면 이렇게 나와요 사실 오록골에서 한 마리 잡았는데 지금 두 마리째예요 수심은 3m 좋습니다 가두리에 넣었을 때 찌를 보지 말고 라인 라인을 보고 잡으시면 돼요 근사한 빵이 나왔어요 오케이 기대되네요 오자마자 자리 교체하고 바로 나왔어요. 우럭콜 스트레스 안 받고 방갈로에서 가두리 한번 노려볼게요. 계속. 따봉! 멋집니다. 가두리에서 나와서 고패질 하면서 앞으로 끌고 왔는데 앞에서 물었어요. <laughs> 오케이. 어우 빵 좋아요 미꾸라지 먹고 나왔습니다 이번엔 이야 살살 끌면서 앞으로 왔는데 탁통 하면서 먹었어 <laughs> 미꾸라지 이게 달려있습니다 재탕해도 되겠는데요 미꾸라지 자 이렇게 찌가 바닥에 닿아서 누워요 왜냐하면 비자립이기 때문에 이럴 때 바닥에 닿기 때문에 끌어주면 다시 서요. 이렇게. 다시 섰죠? 찌가? 그럼 다시 누워요. 이렇게 하면서 땅바닥을 긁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시면 또텅칠때 있거든요? 방금 그렇게 해서 하나 앞에서 잡았어요. 가두리에 고기가 안 붙어 있다 싶으면 이렇게 눕히고 다시 끌고, 눕히고 다시 끌고 이렇게 하시면 우럭 잡을 수 있어요. 우럭은 바닥에 붙어 있는데, 물론 이제 아예 바닥층 고기는 아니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생물을 먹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 바닥을 긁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끌어주시면 됩니다. 자, 저 앞에 살살 끄는데 투둑 했거든요. 먹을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끌고 가요. 오케이. 우와. 오케이. 이기왜 있겠지? 찌를 아예 눕힌 상태에서 살살 끄니까 꼴뚜기랑 지금 지렁이로 이연타 중이에요. 제가 하나는 영상이 날라갔어 하나는. 제가 모르고 안 눌러갖고 <laughs> 꼴뚜기랑 지렁이로 계속 잡고 있습니다. 앞치기로 먹을 거 준비하면 항상 많이 와요. 곱창을 준비 중이거든요. 지금 꼴뚜기는 먹고 지렁이만 남았네요. 감사합니다. 빵 크죠. 유호. 자, 미끼를 꼴뚜기 하나랑 꼴뚜기 그리고 지렁이 하나 달아서 앞치기 하다가 잡았어요. 또, 노지 오면 또 한잔 해야죠. 아. 저 알콜 파워 들어가면 더잘 잡는 거 아시죠? 없다죠. <laughs> 이거 우리 집에 반년 이상 있던 거데 부추 이렇게 싸갖고, 한잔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힘내서 또 우럭 두 자릿수 한번 도전해볼게요. 오케이, 또 잡았어요. 압치기. 야, 지렁이의 꼴뚜기 잘 물어요. 어, 형, 찌 없어, 형 것도. 어, 찌 없다고, 지? 찌? 형, 거찌 없다고. 아, 그래? 아, 오케이. 야, 압치기, 지렁이의 꼴뚜기. 진짜 잘 먹네요. 와. 그냥, 아예 찌누편놔도 먹네. 제가 지금 곱창에 소주 한잔 중인데, 이 녀석이 또 밥을 또 방해하네. 아, 이번에 삼켰겠다. 제 주먹이 이만하니까, 꽤 크죠? 가두리에또안 붙었나? 붙음, 붙을... 오케이, 붙었다. 초리대 보시죠? 오케이. 잡았어요. 오케이. 자, 초리대가 껌뻑껌뻑할때 이렇게 쳐갖고 지금 잡은 거예요. 물어줘 하니까 나오네. 아, 좋습니다. 이것도 꼴뚜기랑 지렁이에요. 지금 생미끼로는 잘안먹안 안 먹어서. 아우 빵 좋다. 가두리 밑에서 잡은 거예요. 오케이 앞에서 아 빠졌다. 아 아우 빠졌어요. 와. 이렇게 살살 끄니까 물었는데 놓쳤어요. 아~ 살살 아~ 진짜 깝네. 예민... 지금 추워가지고 예민해서 애들이 설 걸려요. 약간 오케이 와요. 오케이, 접다. 봤죠? <laughs> 이렇게 살살 땡기다 보면 잡혀요. 오케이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야야 야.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지 이 자식이 <laughs> 예 입질 없을 때는 이렇게 찌가 이제 물 속에 안 잠길 만큼만 살살 끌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초리대를또 툭툭 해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아 올라왔었지. 아씨 또 물었었는데 물어라. 제발. 아 해지기 전에 한 마리 다 잡았으면 됐는데. 오케이 물어 물어. 잡았다. 오케이. 아 해지기 전에. <laughs> 아 끄신 그 발이 역시. 아 잡았습니다. 어. 수심 이 이빠이 이 주고 그냥 아예 바닥을 박박 긁었어요. 아 너무 안 나와서 좀 추워지니까 많이 좀안 나오는 것 같아요. 밤에도 가두리 치다가 안 나오면 계속 이렇게 해서 한번 노려볼게요. 지금 희한하게 생미끼를 안 쓰고 온니, 지렁이, 꼴뚜기로만 우럭 잡고 있어요. 아. 화장실 간 사이에 와 꼴뚜기 다 먹고 갔어요 강아지가 와씨 망했어요 <laughs> 하나도 없어 꼴뚜기가 너무 추워서 와 진짜 너무 추워요 와 영하로 떨어졌어요 아, 너무 추워가지고 목장갑 끼고 그래도 열심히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 자고 싶어요 갑자기 아. 자 오늘 저는 낚시 마무리했어요. 아쉽게도 밤이 되니까 입질이 좀 없어서 저는 이제 좀 일찍 철수하려고 이제 정리했고요. 제가 오늘 이제 가두리를 치다가 앞치기도 했는데 가두리에 고기가 안 붙었을 때는 앞치기를 이용하셔서 이렇게 마리수 뽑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추운 겨울날에 우럭들이 손 맞춰서 너무 고마웠던 하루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 10마리 정도 했고요. 같이 온 형님은 3마리 해서 우연찮게 그리고 형님이 지렁이 두 마리 껴서 참돔 잡고 이렇게 마무리한 것 같아요. 제가 찍은 영상을 보시고 앞치기랑 가두리 치는 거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추운데 다음에 이제 낚시하실 때 방안 꼭 주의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형님들. 짜봉